늦은 밤, 나는 도서관에서 자료를 찾고 있었다. 이것저것 찾다 보니 벌써 밤이 되어버렸네. 아깐 사람이 꽤 있었던 것 같았는데 이젠 나 혼자 있어. 뭔가 으슬으슬한 분위기인데? 얼른 집에 가야겠다. 어라, 잠깐. 여긴 뭐지? 원래 여기에 계단이 있었나? 평소에 도서관을 종종 왔지만 처음 보는 것 같은 계단은 나의 호기심을 자극시켰다. 한번 내려가 볼까? 뭐, 도서관 안에 있는 계단인데 별거 있겠어? 그렇게 나는 아래로 향한 계단을 한 발 한 발 내려갔다. 어? 근데 이거 왜 이렇게 깊지? 분명 내가 있던 곳은 1층이었는데 지금은 거의 지하 4층 정도는 내려온 것 같아. 그리고 이상한 점은 계단은 있는데 문은 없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지? 후, 그래. 뭔가 이상한 게 있으면 반대로 다시 올라가면 그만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자. 나는 나름대로 안전한 대처법을 생각하며 계속 계단을 내려갔다. 살려주세요. 사람, 살려. 헛? 사람 목소리? 이봐요. 거기 누구 있어요? 나는 아래에서 들리는 구조 요청에 더 급하게 계단을 내려가기 시작했다. 여기에요. 저 좀 구해주세요. 목소리가 가까워졌어. 아, 저기 뭔가가. 어두운 계단 아래 뭔가 움직이는 것이 보였다. 괜찮으세? 그리고 움직이는 그것이 뒤돌았을 때 순간적으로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내 눈앞에 보인 것은 거대한 얼굴을 한 무언가였다. 저게 뭐야? 그럼 설마 아까 그 목소리의 정체가... 커다란 얼굴은 점점 나에게로 다가오기 시작했다. 아, 안 돼! 다시 위로 올라가야 해! 나는 그렇게 왔던 길을 거슬러 올라가기 시작했고, 점점 가까워져! 게다가 오르는 계단이라 더 힘들어! 그렇게 한참을 올라가던 중 조용해졌어. 아까 쫓아오던 커다란 얼굴도 안 보이고. 휴, 살았... 야! 뭐지? 내가 어떻게 집에 있는 거지? 그냥 악몽을 꾼 건가? 에이스아트, 괜찮아? 어? 영야, 네가 왜 우리 집에... 휴, 깨어나지 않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너 어제 도서관에서 쓰러진 채로 발견됐는데 몸에는 이상이 없어서 집으로 데려왔어. 대체 도서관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나는 영희에게 계단에 대한 이야기를 해줬다. 그러니까 도서관에 못 보던 계단이 있었다고? 그래. 그리고 계단을 엄청 깊게 내려갔어. 그러던 중 아래에서 비명소리가 들렸고 커다란 얼굴이 나타났다고? 그리고 정신없이 도망갔던 것까지는 기억이 나는데 그 이후의 기억은 없어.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꿈인지 현실인지도 잘 모르겠어. 에이, 모르면 직접 확인해보면 되지. 뭐? 거길 또 가라고? 그러다 내가 본 게 꿈이 아니면 어떡해.
에이스아트, 너는 그냥 도서관에 있어. 계단으로 내려가는 건 나 혼자 할게. 계단 아래에 뭐가 있는지 너무 궁금해. 조심해야 돼. 특히 그 거대한 얼굴, 정체는 모르겠지만 진짜 무섭게 생겼다고. 혹시 진짜로 그걸 마주친다면 바로 올라갈게. 그럼 괜찮지? 영희의 호기심 때문에 우리는 도서관에 도착했다. 분명 계단이 여기에 있었던 것 같은데. 에이, 뭐야. 진짜 꿈이었던 거야? 그런가? 슬슬 저녁 시간인데 피자나 먹으러 가자. 피자? 좋지. 그렇게 밤이 되었고. 어? 영희야, 잠깐 여기 좀 봐. 응? 뭔데 그래? 얼른 피자나. 헛? 이건 내려가는 계단이잖아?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지? 설마 이게 밤이 되면 나타나는 건가? 그런가 봐. 에이스아트, 넌 여기 있어. 내가 내려가 볼 테니까. 꼭 가야겠어? 무섭지 않아? 네가 여기 있을 거잖아. 에이스아트, 내가 계속 말 걸 테니까 대답만 해줘. 그럼 좀 덜 무섭지 않겠어? 그래, 알겠어. 그렇게 영희는 계단으로 내려갔다. 후, 확실히 분위기가 이상한 계단이야. 에이스아트, 위에 있는 거지? 그래, 나 여기 있어, 영희야. 확실히 에이스아트가 저기에 있으니 덜 무섭긴 하네. 어? 잠깐, 이건 뭐지? 영희가 발견한 것은 뭔가에 베어져 있는 벽의 흔적이었다. 이건 대체 뭐지? 누가 이런 흔적을 만들어낸 거지? 그러고 보니 이쯤 내려오면 구해달라는 목소리가 들린다고 했는데 아직 조용한걸? 에이스아트, 거기 있지? 응, 여기 있어. 휴, 조금 더 내려가 봐도 되겠어. 한참을 내려왔는데도 아무것도 없네. 근데 이런 공간이 왜 도서관 건물에 있는 거지? 이 계단은 무슨 목적으로 만들어진 걸까? 그리고 이 계단의 끝엔 뭐가 있는 거지? 영희는 호기심과 긴장감을 가진 채로 계속 내려갔다. 에이스아트, 거기 있지? 어? 뭐야? 에이스아트, 어디 갔어? 에이스아트! 뭐지? 내 목소리가 안 들릴 리가 없을 텐데. 잠깐 화장실이라도 간 건가? 아냐, 나한테 말도 안 하고 그럴 리가 없잖아. 혹시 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거 아냐? 영희가 뒤돌아 계단을 올라가려던 그 순간 나 여기 있어! 뭐야, 있었잖아. 다행이다. 조금만 더 내려가다 별거 없으면 올라가야겠어. 잠깐, 방금 에이스아트 목소리 엄청 가까이에서 들린 것 같은... 꺄!
어? 영희야, 무슨 일이야? 괜찮아? 응, 안 되겠어. 확인해보러 가자. 그렇게 나는 영희의 비명소리를 듣고 계단으로 내려갔다. 영희야, 내 말 들려? 거기 있는 거 맞지? 으, 이런. 아무 대답도 안 들려. 설마 영희가 그 거대한 얼굴을 만난 건 아니겠지? 어? 이건 뭐지? 어제도 이런 균열이 있었나? 나 여기 있어. 어? 영희 목소리가 들렸어. 영희야, 괜찮아? 금방 갈게. 조금만 기다려. 나는 영희의 목소리가 들리는 아래로 한참을 내려갔다. 헉, 헉. 대체 어디에 있는 거야? 분명 이쯤에서 영희 목소리가 들렸던 것 같은데. 나 여기 있어. 조금 더 내려와 봐. 영희야! 그렇게 한층을 더 내려갔고 이럴 수가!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영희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정체불명의 거대한 얼굴과 마주쳤다. 저게 어떻게 영희 목소리를...
어떻게 하죠? 당장 팀을 꾸려 구조할까요? 이미 늦었어. 팀을 꾸려서 이곳을 내려간다 해도 몇 명만 운 좋게 살아나오겠지. 하필 이런 곳에 SCP-087 계단통이 생성될 줄이야. 밤이 되면 또 누군가가 호기심에 이곳으로 내려가지 않을까요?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계단으로 가는 이 길을 메꾸는 것뿐이야. 그럼 이미 아래로 내려간 사람들은... 예전에 SCP-087을 탐사했던 4개의 팀이 아무것도 밝히지 못한 채 실패했지. 우리라고 다를 것 같아?
그렇게 비밀기관 요원들은 계단으로 내려가는 입구를 시멘트와 나무로 막았다.
밤이 늦었네. 이제 슬슬 가볼까?
살려줘! 구해줘! 우릴 여기서 꺼내줘!